야광나무는 장미과 사과나무 속에 속하는 낙엽 활엽 교목으로 사과나무 접붙이기 밑나무로 많이 사용됩니다. 5, 6월에 하얗고 작은 꽃이 무리지어 피어나는 야광나무의 모습이 마치 밤하늘에 빛을 내는 별처럼 환하게 보여 야광나무라 불리웁니다. 옛날에는 이 나무로 머리빗을 만들었는데 이 빗을 사용하면 머릿결에 윤기가 돌아 마치 빛이 나는 것처럼 보인다 하여 야광나무 빗이라는 이름도 전해집니다. 가을이 되면 야광나무에 노랗고 붉은 동그란 열매가 열리며 익은 열매는 과실로 먹습니다. 또는 약용으로 당뇨, 불면증, 간질환 등에 도움이 된다 합니다. 야광나무의 열매는 추운 겨울을 나는 겨울새들이 좋아하는 먹이이기도 합니다. 야광나무의 꽃말은 원화입니다.